책 읽기 좋은 계절인 가을, 작품 속 의미를 찾아내는 문학 독서의 기술을 배워봅니다. 토마스 포스터의 교수처럼 문학 읽기, 오늘의 책에서 소개합니다. 이 책은 뉴욕타임스 추천 도서이자 아마존에서 이십 년 넘게 베스트셀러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저자는 기술을 알면 누구나 문학을 쉽고 깊게 즐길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. 먼저 영미문학에서 전통적으로 쓰이는 원형과 상징, 코드와 패턴의 의미를 정리합니다. 이후 여러 명작들을 함께 감상하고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분석하는 것만으로도 독자들은 문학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영화와 연극, 드라마 등 예술 전반에 대한 남다른 안목도 자연스럽게 갖추게 되는데요. 이 책에서 배운 스물여섯 가지의 기술을 총동원해 캐서린 맨스필드의 걸작 단편 가든 파티를 분석해보는 마지막 실전 연습도 실용적입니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